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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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너무 예뻐요. 천만 축하합니다. 어, 크림 맛있는데? 이렇게까지 커졌어요. 아, 왜 되게 뜬금없는 데서 눈물이 나려고 그래? 이게 너무 행복해. <laughs> 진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다이아 버튼이 왔습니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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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제가 이거 오늘 오전에 왔거든요. 지금 시간이 지금 두 시 정도 됐는데 하, 계속 기다리다가 너무너무 열고 싶었는데 진짜 여러분들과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진짜 손이 근질근질한데 참고 있었습니다. 공공칠 가방에 왔고요. 이렇게 씨이오 분께서 이렇게 딱 편지를 보내주셨습니다. 또 한국말로 이렇게 딱 번역해서 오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이 버튼이 온다고 하길래 이렇게 이쁘게 꽃 케이크도 준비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케이크 빠지면 안 되잖아요. 자, 아, 어떻게 떨려 떨려 떨려. 어, 어떡해 어떡해. 응, 응. 천만 축하합니다. 천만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쏘영 채널 천만 축하합니다. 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쏘영 채널 천만 축하드려요. <laughs> 어, 나 너무 기분 좋아. 자, 일단은 그러면 제가 너무너무 열어보고 싶었던 제가 오, 조심조심. 이거 맞나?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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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자, 열었어, 열었어. 아, 일단은 봉지에 쌓여있는데도 빛나. 어떡해, 빛나, 빛나, 빛나. 오, 엄청 무거워. 오. 아, 아, 어떡해, 어떡해. 여러분들, 어떡해요. 다이아몬드, 아, 다이아몬드랜다. 나한테 다이아몬드 같은 값어치야. 다이아 버튼이에요, 여러분. 어, 어머, 뒤에, 뒤에 이렇게. 어, 거울이라서 지금 카메라가 비치는데 쏘영 이렇게 써있어요. 어떡해, 미칠 것 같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아, 이거는 이건 뭐지? 어? 아, 약간 보증서 같은 건가 봐. <laughs> 이렇게 돼 있고. 어떡해. 귀하게, 귀하게 닦고. 아, 어, 오, 무게가 <laughs> 지금 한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예뻐요. 아, 진짜. 이제 케이크랑 제대로 한번 한 번 더 노래를 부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드디어 천만이 되어서 다이아 버튼을 받았습니다. 이 모든 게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진짜 감사드립니다. 천만 축하합니다. 천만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쏘영 채널 천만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Thank you. 진짜 감사드려요, 여러분들. 어, 눈물이 나는 건가? 나, 나, 나 울고 있어. <laughs> 나 울고 있어. 저 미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와, 감사합니다, 진짜 여러분들. 아, 공공칠 가방이 멋있어. 여기 위에 올려야 되겠어. 아, 너무너무 멋있다. 자, 이렇게 좀 이렇게 놓고 제가 음료도 약간 케이크에 맞춰서 영핑크로 이렇게 천만 꽂아가지고 놨습니다. Thank you 이런 걸 준비를 많이 했어요. 요거는 꽃을 일단 다 빼고 뭐 자리 있으면 한번 꽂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먹어야 되니까 <laughs> 오! 꽃을 뺄게요. 어머나! 아, 여기도 장식을 하면 되겠다. 음! 어떡해. 어, 크림 맛있는데? <laughs> 계속 빨아먹고 있어. 어, 이거를 어떻게, 근데 꽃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너무. 진짜 예쁘단데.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자, 일단 꽃을 다 뺐고요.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해가지고 이렇게 thank you를 준비를 했습니다. Thank you topper를 하나 이렇게 딱. 천만이 되기까지 정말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어, 여러분들이 없었다면은 쏘영은 천만이 되지 않았을 거예요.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십만 대 실버 버튼 받고 그리고 백만 대 골드 버튼 받고 드디어 오늘 천만 이 다이아 버튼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거는 여러분들 덕분이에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자, 그러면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료부터 좀 먹고. 아, 목타.
아, 어, 맛있는데? 와, 위에 이 층 케이크부터. 어. 음. 오, 촉촉해. 모양만 이쁜 줄 알았더니 맛도 있네. 음, 너무 맛있는데? 약간 구슬이 있었는데? 음, 이건 진짜 구슬이다. 제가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에 유튜브를 처음 시작을 했거든요. 오 년이 채 안 됐어요. 거의 오 년이 다 돼가는데 천만이 될 거라는 생각은 아예 상상도 못했었어요. 아, 뭐 워낙 뭐 무명배우 생활도 십사 년이었고 길었고 되게. 근데 <laughs> 뜬금없이 왜, 아, 왜 되게 뜬금없는 데서 눈물이 나려고 그래? <laughs> 뭐야. <laughs> 이거 오픈할 때도 눈물이 안 나는데. 어. 아, 아, 참아야겠다. 그래도 십사 년 정도 무명 배우 생활을 하고 유튜브를 시작해서 지금 거의 이제 십구 년째 카메라 앞에 서는 일을 하고 있어요. 이 유튜브도 카메라 앞에 서는 거니까. 제 인생에서 어, 손꼽을 수 있는 날인 것 같아요, 오늘이. <laughs> 왜냐면 진짜 사랑을 받는다는 게 너무너무 이렇게 행복한 일인지 몰랐어요. 그전에는 몰랐어요. 제가 지금 임신 중이잖아요. 뽀로로가 지금 배에 있는데 잠깐 살짝 보여드릴까요? 지금 이렇게까지 커졌어요. 이렇게 <laughs> 이쪽으로 해야지 보일라나? 어, 이렇게, 이렇게까지 커졌어요. 네. 뱃속에서도 로로도 너무 기뻐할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복덩이인 것 같아요. 정말 좋은 일들이 많았었는데 이 모든 걸 저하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맛있는 음식을 진짜 마음껏 먹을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laughs> 나 먹방 유튜버 맞나 봐. 이게 너무 행복해. <laughs> 음. 모든 음식이 먹어도 먹어도 맛있을까? 아, 좋아. 아, 벽에다가 걸어놔가지고 이게 이제 실버 처음 십만 됐을 때 실버 버튼. 아, 옛날 생각난다. 이때 진짜 무서웠어요. 처음에 십만이라는 숫자가 될지 몰랐어갖고 되게 무서웠어. <laughs> 실버, 골드, 골드가 좀 더 크죠. 골드. 요때가 이제 백만. 이때는 제가 여러분들께 한복 입고 절을 올렸던 기억이 나요. 이거 골드. 아, 정말 이 세 버튼은 모두 다 저한테 의미가 있고 귀하고, 아무튼 오늘은 진짜 안 울려고 그랬는데 너무 말도 안 되게 <laughs> 뜬금없는 곳에서 눈물 흘려서 너무 죄송하고, 근데 케이크 너무 맛있고. <laughs> 여러분들 이제 제가 거의 출산이 임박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예정일까지 얼마 안 남았거든요. 지금 채 한 이, 삼 주 정도 남았어요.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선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그리고 앞으로도 어, 다이아몬드 다음에 또 많은 버튼들이 있는데 거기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때까지 저 쏘영이랑 맛있는 먹방 함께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다이아버튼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정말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서 로로가 태어나면 좋은 엄마가 되고 좋은 유튜버가 되고 좋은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진짜 감사드립니다. <laughs> 나는 진짜 안 울라 그랬는데 왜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 <laughs> 아, 진짜 눈물 참았는데. 감사드립니다.